여래가 헤아리기 어려운 먼 전생에 인욕선인이란 이름으로 수행할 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느 때 한 나라의 국왕이었던 가리왕이 신하들을 데리고 나들이 와서 놀다가 잠시 잠들었다가 일어나 보니 왕을 보좌하며 함께 있어야 할 신하와 궁녀들이 수행 중인 인욕선인의 주변에 둘러앉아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마냥 행복해하였습니다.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가리왕은 감당 못할 질투심과 분노가 치밀어 너가 인욕수행자라면 너의 팔다리를 잘라도 참을 수 있겠느냐고 협박하다가 결국은 인욕선인의 온몸을 베고 사지를 마디마디 잘랐습니다. 하지만 인욕선인은 온몸이 베이고 사지의 마디마디가 잘리는 그 상황에도 자아를 생성하는 원초적 근원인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형성되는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의 관념이 전혀 없, 수자상의 관념이 전혀 없었습니다. 나무아미타불, 관세음보살, 지장보살, 마살.
새불교운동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